광란의 고양이 새. 저 깬다 말했죠? 깨겠습니다. 아이템 다 차고 깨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저 아이템 안 차고 깰 거예요. 보세요. 아, 나 진짜 아이템 안 차고 깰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보이죠? 어? 얘가 파닥인가? 까마귀 눈총을 한대. 진짜 까마귀였어. <laughs> 까마귀라니? 스나이퍼를 일단 어느 정도 막아주고 원하는 대로 뽑으면서 느리게 저 킬로 끌게요. 어부로 뽑아주고 해야 이렇게 하면 자, 뽑고 원하는 대로 또 하나 정도 붙여줘. 근데 한 방에 붙여주겠다. 느리게 걸어주고 느리게 느리게 또 밀치기. 얘를 체력이 백십사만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깰 것 같아요. 사거리가 좀 있네. 음, 어 잠깐만, 사슬? 사슬이 나온다고 말 안 했다. 사슬이 좀 그런데? 이거는 좀, 저, 저 까마귀가 문제가 돼. 까마귀 사거리가 저렇게 길었나? 근데 이건 사슬이 문제일 것 같아. 어, 잠깐만요. 원거리인가? 공격! 사슬, 저 사슬부터 죽여야 되겠다. 여러분, 사슬부터 죽여야 된다. 공격! 얘가 히트백이 한 번에, 에? 나 느리게 걸리고 사슬 돈이 안 보이고 사슬은 돈을 쥐꼬리만큼 주네요. 어, 망했네요. 나 고마워로 버텨줍시다. 어, 언제까 끝낼 거예요. 일단 억울하는 밀치기라서 뭐 이겨를 뽑아서 오, 공격! 어부 뽑아줘서 뭐 고방으로 버티다 보면 사슴이 나오잖아요. 사슴이 나왔을 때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 어떻게든 버텨봐요. 뭐 죽겠죠 언젠가. 백십만밖에 안 되는데. 와, 이걸로 댄스로 깬 사람이에요. 이 라벨을 이렇게 다 있으면 어, 잠깐만. 이 사슴이 문제거든요. 사슴이 조금 이십만 나오는데 한 번만 이렇게 대박이죠? 오, 잠깐만. 아, 나 맥스까지 끼고 왔어. 안 돼. 아, 아, 매달아. 너가 희망이야. 매달아! 아, 진짜 매달아. 아무것도 못해. 아, 저 사슴이 문제야, 사슴이. 잠깐만. 어. 라길이. 공격, 공격, 공격. 내가 라길이 보드까지 해줬다고. 기본 체력 up. 밀어. 공격! 잠깐만, 잠깐만. 고박이 없어요. 잠깐만요. 고박이 돈이 없어. 돈이 없어. 돈이 없어요, 여러분들. 저 사실 아주 잘 주고 있거든요. 사실 죽었고. 공격! 야, 빨리 때려. 아니. 얘 체력 백십만 맞나? 천백만 아닌가? 아니, 여러분, 이 정도면 천백만이잖아. 사실 쏘라. 사실 극혐. 아, 진짜. 아, 너 또 뭔데?
얘 또 뭐예요? 얘 또 갑자기 뭐야? 너 나온다고 말 안 했잖아. 잠깐만. 이런 거 해적이를 들고 왔어야지. 해적이라 안 들고 왔는데 망해서 메가라 안 하고 해적이라 안 하고. 아이템 지금 다 뽑아. 어떻게 해야 되나? 샤이버 어떻게든 때려줘야 돼. 어떻게든 때려, 어떻게든. 얘들아. 때리고 또 가오라고 때리고 치고 때리고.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음, 질 것 같은데요? 어, 잠깐만. 제발, 제발, 제발 이기면 돼. 아니, 이거, 이거 싶다고. 십만밖에 안 되는데 진짜 왜 이렇게 천백만이야, 이거 보면. 아, 잠깐만, 밀렸어. 자, 이제 두 번이야, 사이버. 때려, 때려, 때려. 계속 뽑아. 어, 내 성이 가까이 가라 했고, 있긴 하지만, 계속 뽑아, 계속. 계속 뽑을 수 있어. 아, 저, 오케이. 시바이, 시바이 뭐야. 일 잘해. 돈이 없어. 지금 샤이보어랑 사슴을 주지 않고 돈을 얻어야 돼요. 돌아! 좀. 아, 진짜, 오케이. 어리. 이제 그만하자, 얘들아. 얘들아, 이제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야, 그만하자고. 야, 보아야, 그만하자. 아, 진짜 죽자, 이제. 너 많이 때렸잖아. 너 이제 아파할 거야? 몸에서 피가 철철 나가고 지금 빨간색 됐잖아. 이제 피 철철 나니까 이제 죽을 때 됐잖아, 맞지? 이제 죽자. 야, 죽자고. 야, 샤이보, 내 말 무시해? 죽자고. 제발. 나이스. 진짜 죽었다. 어떻게 살았어, 이거. 또 사슴인데, 사슴. 샤보가 다시 안 나오거든. 저, 저, 저 강렬이 왜 이렇게 안 죽냐? 너 강단이 아니라 괴물이잖아. 공룡사가 몇 방을 때리네. 진짜 사거리가 너무 길어요, 여러분들. 아무래도 못 들어, 진짜 죽겠네. 야, 공격! 아, 잠깐만, 망했다. 돈을 최대한 조금씩 모으고 있긴 한데. 어. 뮤트라도 뽑아, 뮤트라도. 지금 희망이 없어. 지프락이라도 잡는 시대. 아, 또, 또, 또 나와! 제발, 사슴아, 제발. 세 개다! 나이스. 아, 백십 마리 저렇게 안 하고. 아, 진짜 죽을 뻔했어요, 여러분들. 저. 아니, 여기서는 사슴이랑 보아만 있었어요. 왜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사슴이 반대해서 하거든요. 옆에서 또 갑자기, 옆에서 갑자기 또 보아가 안 나와서, 아, 진짜 보아가 한 번 놀랐는데 또 야, 저, 저 라임이 완전 샌드위치가 아니고 완전 갉아먹길래 아, 죽을 뻔했었어요. 어, 깼다. 아우, 광란의 배트보다 어려운데 이게? 아, 드디어 깼네. 광란 토벌 획득, 광란을 다 깼습니다. 아니요, 저는 광란을 다 깬 사람이에요. 대광란은 못 깼지만 이제 대광란 해야겠죠? 아우, 대광란 못 깰 것 같아요. 저. 육만, 육만 구천. 음, 육백, 육천구백도 아니고 육만 구천. 음, 만 이천구백도 아니고 육만 구천. 일 레벨이? 십 레벨이 아닌가? 이십 레벨도 아닌가? 아무 소중한 가지도 않는데. 일단 여러분들 안녕.